요즘 슬기가 집에만 있어서 거의 아침에 자고 늦은 오후에 일어나요. 저는 같이 점심도 먹고 하고 싶은데 아무리 깨워도 절대 안 일어나거든요.
아, 뭐야? 슬기 일어나, 슬기 일어나!
그래요, 뭐 아침에 자면 늦게 일어날 수도 있어. 근데 10시간 이상 잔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온갖 미친 방법을 써서 임슬기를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슬기야, 일어나라 이제. 슬기야, 일어나라고. 아, 일어나라고. 아, 왜 안 일어나?
엄마?
슬기야, 일어나 빨리.
뭐야? 엄마 뭐야?
슬기야!
뭐하냐?
슬기야, 어머니가 <laughs> 너 깨워주고 가셨어. 너 하도 안 일어나서.
아니, 엄마 목소리 녹음한 거야?
<laughs>
와, 아니 나 엄마 뭔 줄 알았어.
역시 어머니의 목소리가 바로 직방이네요. 그럼 이제 깬 거지?
아 몰라. 아.
뭐야? 아, 깜짝아! 아, 나 안 그래도 악몽 꿔서 나 다친 줄 알았잖아, 진짜로.
야, 슬기야, 잠 깼어?
아, 이거 닦았는데도 냄새나. 아, 다시 자지도 못하겠어. 어쩔 거야, 이거?